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그럼 오늘은 옥시 부인전에 눈부신 연기력을 펼친 추영우 씨 이름감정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추영우 씨.
네.
이 친구 나무 위키를 보니까 아직 나이가 굉장히 적네요.
음,
옥시 부인전에서 저도 이제 한번 본 적은 있는데, 또한 그 연기력은 제법 맹활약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그 잠재력을 가진 배우들이더라고요.
예, 예.
얼마 전에 또 이제 그 유퀴즈에서도 한번 나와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 걸 보니까요. 인물이 훨씬 좋고 미남이고 쾌남이고요.
음, 예, 예.
키도 훨씬 크더군요. 이제 나무 위키에서 보니까 이제 1999년생으로 이제 나와 있는 그 이름대로 이제 이름을 풀어보게 되면은요, 추씨성을 가지게 되는 것 같으면은, 전생에서도 연기력을 펼칠 수 있는 DNA를 가지고 태어났다.
음,
그렇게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하게 되는데요.
예,
그럼 DNA를 가지고 타고났다는 이야기는 부모 중에서도 한 분이 그러한 연예계 계통에서 발을 디딛지 않았을까라는 걸 이제 유추를 하게 됩니다.
음,
근데요, 연기력은 타고나는 연기력이 있고 열심히 배워서 또 하는 연기력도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타고난 그 연기력에 열심히 더 갈고 닦아서 연마를 해서 자기만의 연기력을 구축해 나가는 그런 배우들이 아마 좀 더 연기력에 있어서 시청자들이 볼 때에 믿음성을 가지고 볼 수는 있겠죠.
예,
그런데 영우 씨의 이름을, 영우라는 이름을 분석을 딱 해보면은요, 주변의 사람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겁니다.
음,
많다는 이야기는 주변에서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는 그러한 모습으로도 이제 흘러가기는 되겠죠.
음,
그런데 늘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또 하나가 이제 따릅니다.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일에서 한 번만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.
음,
그건 왜 그런지 하는 것 같으면은요, 관성이라는 부분이 조금 미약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요, 조금 도움받는 데는 조금 약할 수는 있어요.
예.
그러나 자기 생활에 있어서 열심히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연기 활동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, 신뢰와 구축이 돼버리면은요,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하는 기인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. 그러므로 인하여 자기의 연기력과 배우 생활은 아마 활짝 미래가 펼쳐져 있다, 그렇게 볼 수 있는 이름입니다.
네, 원장님 고맙습니다.